이 올웨더나 저 올웨더나 뭐가 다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타이어를 계절마다 바꾸고 보관 장소를 챙기고 교체 시기를 따져야 한다? 그래서 이러한 올웨더 타이어에 대한 편견을 없애기 위해 한국타이어가 내놓은 K 올웨더! 안녕하세요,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입니다. 최근 들어 비가 오면 한꺼번에 쏟아지고 눈은 갑자기 퍼붓고 기온이 정신없이 들쭉날쭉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후변화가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곳, 바로 우리가 매일 달리는 도로입니다. 아스팔트는 고온에선 팽창하고 표면이 부드러워지지만 기온이 떨어지면 수축하면서 단단해지기도 합니다. 때문에 도로는 날씨, 기온에 따라 하루에도 몇 번씩 물질의 성질이 바뀌는 아주 예민한 환경이죠. 문제는 도로와 항시 붙어있는 타이어가 이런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엔진은 출력을 줄일 수 있고 브레이크는 에이비에스로 조절할 수 있지만 타이어는 시시각각 바뀌는 도로의 변수들을 물리적으로 견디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비 오는 날에는 도로 위에 고인 물을 타이어가 빠르게 배출하지 못했을 때 수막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타이어가 물을 배출하지 못하니까 차체가 물 위에 뜨면서 마찰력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결국 접지력을 잃게 되면서 방향 제어까지도 어려워지는 거죠. 실제로 건조한 도로는 일반적인 마찰 계수가 영 점 팔 정도인데 젖은 도로에선 영 점 삼, 영 점 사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같은 속도, 같은 제동 조건에서도 차가 완전히 멈추는 데까지 걸리는 거리가 두세 배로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도로 위 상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고 그 예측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타이어도 당연히 그에 맞춰서 다르게 설계되어야겠죠. 실제로 타이어는 사용 목적과 주행 환경에 따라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summer, winter, all season, 그리고 all weather 타이어예요. 이 네 가지는 단순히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조건을 가장 중요하게 설계되었느냐, 이에 따라 재료, 구조, 기능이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진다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서머 타이어는 이름 그대로 여름철을 기준으로 설계된 타이어입니다. 도로가 뜨겁고 건조할 때 고속주행을 하더라도 타이어가 딱 버티면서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구조예요. 핸들 조작도 잘 먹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정확하게 멈춰주고 고속주행의 안정성과 정확한 핸들링을 위한 설계인 만큼 오히려 노면 반응이 적나라하게 느껴지는 게 특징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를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유리전이 온도, 영어로는 Glass Transition Temperature, 줄여서 티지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젤리를 냉장고에 넣으면 말랑말랑하다가 냉동실에 넣으면 굳어버리잖아요. 그렇게 갑자기 굳는 그 지점이 바로 유리 전이 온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이어 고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온이 떨어져서 티지 아래로 내려가면 고무가 딱딱해지고 탄성도 사라지고 깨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서머 타이어는 여름철 고속도로에선 최적의 성능을 내지만 겨울이 되면 이 유리 전이 온도보다 기온이 더 낮아지면서 고무가 제 몸에서 열을 잘 못 내게 돼요. 결국 충분한 마찰이 생기지 않으니까 제동력도 뚝 떨어지고요. 그러다 보면 노면 위에서 미끄덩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그럼 윈터 타이어는 어떨까요? 얘는 반대로 그 유리 전이 온도를 아예 낮춰서 설계합니다. 영하 사십 도 같은 한겨울에도 타이어가 열을 잘 낼 수 있도록 고무 성분 자체를 다르게 배합한 거죠. 그 결과 눈길이나 빙판길에서도 차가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아주고 급제동, 급회전 같은 동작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타이어가 됩니다. 다만 이런 특성은 반대로 더운 날씨에선 약점이 됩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고무가 빠르게 물러져서 고속주행 시 핸들링이 둔해지고 마찰이 커지면서 마모도 빠르게 진행되거든요. 때문에 한겨울엔 윈터가 좋고 한여름엔 서머가 좋은 건 맞지만 이 둘 사이에서 기온이 널뛰는 날씨에선 각각의 장점이 오히려 단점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두 극단을 메우기 위해 등장한 게 바로 올시즌과 올웨더 타이어입니다. 둘 다 사계절 타이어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 둘은 태생부터 다릅니다. 올시즌 타이어는 서머 타이어에 약간의 겨울 성능을 더한 형태예요. 즉 여름엔 강하고 겨울엔 버티는 정도로 설계한 거죠. 반면 올웨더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에서 출발합니다. 겨울 성능을 기본값으로 두고 여름철엔 과하게 무르지 않도록 보완해서 설계한 방식이죠. 이렇게 출발점이 다르니까 온도나 도로 조건에 대응하는 방식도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실제로 각 나라에서 어떤 타이어를 쓰는지 볼까요? 먼저 유럽은 겨울철 도로 규제가 정말 엄격합니다. 쓰리 피엠에스에프, 이렇게 산맥 모양의 눈송이 그림인데 이 마크가 없는 타이어는 눈 내린 도로엔 진입조차 못하게 돼 있어요. 때문에 유럽에선 서머 타이어는 여름에, 윈터 타이어는 겨울에 이렇게 번갈아 끼우는 게 보편적입니다. 그런데 매년 이렇게 타이어를 갈아 끼우는 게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교체가 귀찮은 분들, second car user분들, 이런 분들 사이에선 올웨더 타이어가 절충안으로 선택되는 경향도 나타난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눈이 많이 쌓인 도로 위를 지나갈 일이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기온이 하루 사이에 영상과 영하를 오르내리기도 하고 예보도 없이 갑작스럽게 눈이 쏟아지기도 하죠. 그리고 국내 운전자들이 가장 따지는 요소는 뭐냐? 바로 정숙성, 승차감, 그리고 마일리지입니다.
즉, 조용하고 부드럽고 오래가는 타이어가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선 엠 플러스 S, Mud and Snow 인증을 받은 올시즌 타이어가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엠 플러스 S는 제조사 자체 기준으로 부여되는데 이건 summer와 all season을 구분하는 표시로 겨울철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수준인 거고요. 반면 all-weather 타이어는 쓰리 피엠에스에프, 그러니까 글로벌 인증을 통해 실제 겨울철 성능을 객관적으로 검증받았다는 의미인 거죠. 쉽게 얘기해서 엠 플러스 S는 약속 정도인 거고 쓰리 피엠에스에프는 도장 찍은 계약서란 거죠. 결과적으로 한국처럼 사계절이 뚜렷하고 날씨 변화가 들쭉날쭉한 환경에선 이런 융합형 타이어가 하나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과 외곽 출퇴근이 섞여 있고 계절마다 타이어를 갈기엔 현실적으로 번거로운 한국 환경에선 winter 기반 all-weather 타이어가 현실적으로도 과학적으로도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시중에 있는 all-weather 타이어를 보면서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다 똑같이 생겼고 이름도 비슷하고 마크도 다 붙어있고 마트에서 김치 고를 때처럼 이 all-weather나 저 all-weather나 뭐가 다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all-weather 타이어가 사실은 처음엔 winter 타이어처럼 생겼었습니다. 눈길을 버텨줘야 하기 때문에 지면에 닿는 이 tread라는 부분에 수많은 틈, 즉 사이프를 잔뜩 넣어서 눈을 파헤치고 나아가게 만든 겁니다. 완전 겨울 대비형 구조인 거죠. 그런데 유럽에서 온난화가 진행되면서 자연스럽게 마른 노면에 대한 퍼포먼스를 더 중요시하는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winter와 summer를 번갈아 교체하시던 분들이 winter 성능은 유지하되 마른 노면에서 summer로 느꼈던 핸들링과 제동력의 맛을 동시에 느끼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기존 사이프를 조금씩 합쳐서 점점 줄이고 대신 V자형 방향성 패턴으로 눈과 물을 빠르게 배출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요즘 유럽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방향성 타이어라고도 불리는 summer형 all-weather 타이어예요. 하지만 조용하고 부드럽고 오래 쓰는 타이어를 좋아하는 우리 한국 운전자들에게는 올시즌 타이어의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이 all-weather 타이어가 그리 널리 사용되진 못했습니다. 또한 V자 방향성 패턴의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all-weather 타이어의 구조상 위치 교환이 쉽지 않다는 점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어는 시간이 지나면 마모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모가 균일하지 않으면 소음도 올라가고 승차감도 떨어지게 되죠. 특히 구동축 쪽 타이어는 더 빠르게 닳기 때문에 일정 주기마다 위치를 바꿔줘야 수명도 늘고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행도 가능해집니다.
정비소에서도 보통 만에서 만 오천 킬로미터마다 위치 교환을 권장하는 것도 그 때문이죠. 그런데 all weather 타이어는 배수 성능을 높이기 위해 V자 패턴을 채택하다 보니 앞뒤 교환만 가능하고 좌우 교환이 제한적입니다. 만약 전륜과 후륜 타이어 규격이 다르면 앞뒤 교환조차도 어렵고요. 좌우를 바꾸려면 타이어를 휠에서 탈거해서 방향까지 바꿔야 하는데 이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 작업입니다. 결국 마모를 고르게 분산시키기 어려워지고 한쪽만 울퉁불퉁 닳기 시작하면 처음엔 조용하던 타이어도 소음이 커지고 승차감은 꿀렁거리고 수명도 짧아지게 되죠. 바로 이런 한계나 편견 때문에 국내에서는 all weather 타이어가 대중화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all weather 타이어에 대한 편견을 없애기 위해 한국타이어가 내놓은 K 올웨더, 바로 Weatherflex 지티가 많은 노력 끝에 탄생하게 된 것이죠. 우선 Weatherflex 지티는 방향성 타이어가 아닌 비대칭 구조라는 것이 국내에서 기존에 판매되던 다른 all weather 타이어와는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 각각 다르게 설계되어 있고요. 장착했을 땐 아웃사이드가 반드시 바깥을 향하게만 하면 좌우, 앞뒤 자유롭게 위치 교환이 가능하게 되어 있죠. 안쪽은 넓은 그루브로 배수와 제설 성능을, 바깥쪽은 리브 패턴으로 코너링 안정성을 잡았고요. 이 구조 덕분에 마모는 고르게, 수명은 길게, 소음은 작게, 이 세 박자가 딱 맞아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tread 블록이 노면에 순차적으로 닿으면서 주파수가 흩어지고 다양한 마찰 주파수가 생기게 되면서 이게 주행 중 들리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죠. 이러한 설계가 바로 정숙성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앞에서 설명드린 개념인 유리 전이 온도 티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고무는 이 티지를 기준으로 성질이 확 바뀐다고 했죠. 얼마나 넓은 온도 구간에서 안정적인 탄성과 접지를 유지하느냐, 그걸 얼마만큼 정교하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all weather 타이어의 수준이 판가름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타이어의 Weatherflex 지티가 노린 것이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Weatherflex 지티를 보면 복합 고무 컴파운드가 적용되는데요. 흥미로운 점이 이게 그냥 단순히 고무를 섞는다고 되는 기술이 아닙니다. 고분자 재료의 조성을 정밀하게 조절해서 저온에서도 그리고 고온에서도 탄성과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에요. 이게 분자의 결합 구조 자체를 다르게 설계해야 가능한 기술이라 그냥 좋은 타이어라기보단 재료공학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고요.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Weatherflex 지티의 수명입니다. 타이어 측면 쪽에 숫자로 수명을 표시해준 지표로 tread wear라고 있어요. 그 숫자가 높을수록 수명이 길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수명 지표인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보조 배터리를 살 때 용량을 보면 아, 이게 얼마나 쓰겠구나 이런 걸 딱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타이어도 tread wear를 쓱 보기만 해도 아, 이 타이어는 몇만 킬로미터 탄다, 딱 감이 오는 겁니다. 중요한 건 Weatherflex 지티의 tread wear가 무려 칠백이십 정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야, 칠백이십 정도 수준이면요, 사실상 택시용 타이어급 정도로 긴 수명을 자랑하는 겁니다. 삼십 년 베테랑 택시기사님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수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Weatherflex 지티가 그냥 사계절용 라벨만 붙인 게 아니라 기온과 노면이 널뛰는 우리나라의 눈, 비, 열, 소음, 복잡한 도로 상황 모두 분석해서 나온 K 올웨더로 아주 특화된 타이어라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 올웨더 타이어라는 제품군이 최근 몇 년 사이 유럽, 북미, 아시아 시장 전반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일 정도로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타이어를 계절마다 바꿔 끼우지 않아도 되고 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성능, 바로 요즘 소비자들이 가장 원하는 타이어로 비춰지고 있고, 때문에 세계 여러 타이어 회사들이 이 올웨더 시장을 점점 더 진지하게 보는 만큼 한국 타이어의 최신 기술이 담긴 K 올웨더 Weatherflex 지티가 글로벌 시장에서 선방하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쭉 따라오셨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 올웨더 타이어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지, 단순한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복잡해진 도로 환경을 해석한 과학적 구조의 결과물이라는 거 조금 감이 오셨을 겁니다. 한국처럼 출퇴근은 도심과 외곽을 넘나들고 여름엔 장마, 겨울엔 폭설이 내리는 이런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타이어를 계절마다 바꾸고 보관 장소를 챙기고 교체 시기를 따져야 한다? 그건 말 그대로 연중무휴로 리소스를 낭비하는 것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바엔 접지력이면 접지력, 내구성이면 내구성, 거기에 정숙성, 승차감, 마일리지까지 설계적으로 갖춘 윈터 기반 올웨더 타이어 Weatherflex 지티를 선택하는 게 과학적인 판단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옷장에 가디건 하나쯤 있으시죠? 에어컨 나오는 여름엔 실내에서 입고, 간절기엔 아우터로 입고, 한겨울엔 이너로 입는 사계절 만능템이잖아요. Weatherflex 지티가 바로 그런 도로 위에서 언제나 걸칠 수 있는 가디건 같은 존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계절 커버되는 Weatherflex 지티로 여러분의 과학적인 드라이빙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였습니다.